안녕하세요, 울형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화면에 나오고 있는 픽서 방어구 전설 세트를 획득하는 방법입니다. 퀘스트 없이 특정 위치에 가서 looting만 하면 되는 매우 간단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으며 총 5부위로 이루어져 있지만 안경, 겉옷, 신발의 3부위만 구하더라도 화면에 보이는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모자가 없는 점이 매우 아쉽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방어구 세트입니다. 1. 상의. 비스타 델 레이 지도상에 캐릭터가 있는 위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looting하러 가는 루트는 이와 같습니다. 소켓의 개수는 랜덤이고 최대 4개까지 달려나올 수 있으니 looting하는 위치에서 약간의 거리를 두고 세이브한 후 소켓 4개가 달려나올 때까지 load하는 걸 추천합니다. 2. 하의. 재팬타운 지도상에 캐릭터가 있는 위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looting하러 가는 길은 다리 사이버웨어가 있으면 조금 더 편해지지만 어차피 한 번만 올라가고 말 거니 다리 사이버웨어가 없다는 가정하에 이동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소켓의 개수는 랜덤이고 최대 3개까지 달려나올 수 있으니 사다리 근처에서 세이브 로드를 하는 걸 추천합니다. 사다리 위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전 아래에서 세이브 로드를 했습니다. 3. 안경. 아로요 지도상에 캐릭터가 있는 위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역시나 looting하러 가보겠습니다. 최대 소켓의 개수는 3개이며 거리를 두고 세이브 로드를 추천합니다. 4. 신발. 재팬타운 지도상에 캐릭터가 있는 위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looting하러 가는 길이 지나치게 간단하지만 그래도 looting하러 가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른 의상과 조합하기에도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하며 최대 소켓의 개수는 3개이니 거리를 두고 세이브 로드를 추천합니다. 5. 겉옷. 란초 코로나도 지도상에 캐릭터가 있는 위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looting하러 가는 루트는 이와 같습니다. 픽서 세트 외형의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부위이며 최대 소켓의 개수는 4개이니 거리를 두고 세이브 로드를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픽서 방어구 전설 세트의 정상적인 획득 방법을 알려드렸으나 PC 유저라면 모드를 통해 간단하게 얻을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 설명에는 아이템을 추가하거나 스킬 등을 바꿀 수 있는 모드에 관한 영상과 픽서 방어구 세트의 코드를 적어놓았습니다. 감사합니다.